오늘의 말씀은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라는 주제의 말씀으로서 잠언 십일 장 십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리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 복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리라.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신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큰 하나님의 은혜이신 저희가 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음, 소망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찬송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지금 저와 모습을 주님께 소망을 합니다. 저희가 살아가다 보면 삶 속에서 어떤 문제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지요. 가정 안에서 개인적인 뭔가 업무를 이루어가는 중에서 공부를 하는 상황 속에서 어, 그런 문제들, 문제들을 맞이할 수가 있는데 그 일의 마음이 빼앗기게 되고 마음의 중심을 빼앗기게 되면 마음이 평안할 수가 없어요. 마음이 늘 불안하고 고통스럽고 걱정되고 우려됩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있는 상황에 마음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에 마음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즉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완전하심, 그분의 거룩하심, 그분이 주시는 평강, 그분이 주시는 은혜, 그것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상황, 그런 것들은 너무 작은 일들이 되어가는 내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없이 이 땅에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볼 때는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고난으로 여겨지고 어려움으로 여겨지고 힘든 상황으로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은 교회에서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우울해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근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기도를 올려드리는 분은 이 땅에서의 최고의 복자도 아니시고 온 천하 만물을 주관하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분을 믿어요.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께 모든 어려움을 토로하고 그분께 기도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려운 상황들을 친히 해결해 주시고 혹은 어려운 상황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내려주시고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를 내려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한 자가 오늘 말씀의 주제에 해당하는 의인인 것입니다. 의인은 후하게 베푸는 사람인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인색하게 보는 사람은 가난해질 뿐임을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인색할 수 있는 그러한 삶 속에서의 모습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은혜를 내려주셔서 저희가 생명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하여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을 때 그 안에서 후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후해질 수 있는 근거가 좀 찾아보기가 어렵겠습니다. 뭐냐, 아무래도 인간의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천 원 한 장 끼려고 얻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그저 인색하게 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후하게 베풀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후하게 베풀 수 있는 사람, 절대고 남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남의 마음을 다독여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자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계심을 믿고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나눠줄 수 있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을 때는 곡식을 혼자 차지하려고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인은 기꺼이 나누기를 바라는 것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토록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온 천하 만물을 사랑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럼 그 안에 섭리 안에서 여러 다양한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근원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백성을 특별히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 배고프고 힘든 상황에서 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간절히 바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 잃지 않게 선을 간절히 구하는 이는 은총을 입지만 악을 찾는 자는 재앙. 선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참된 선을 구하고자 하겠죠. 선과 악의 개념이 그저 인간의 생각으로만 또 불완전하다 또한 인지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인간에게만 선과 악을 맡겨놓는다. 그 가문 따라 달라지고, 그 지역 따라 달라지고, 사회 따라 달라지고, 시대 따라 달라지고, 그렇게 시대 따라 상황 따라 달라지고 선이라고 수 있습니다. 참된 선.
영원한 선의 그렇지. 그러한 참된 선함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있는 것. 하나님만이 선한 진리이시고 하나님만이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계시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만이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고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선과 악을 결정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악의 근원인 것이지. 그러한 자들은 자신이 믿는 선, 자신이 믿는 의를 이루어가자 하는 것 자체가 악인 것입니다. 인간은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정의로움과 그렇지 않음을 구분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결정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양심만큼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말씀 안에서 선과 악을 알 수 있습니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은 넘어질 것이고 그러나 의인은 푸른 잎사귀처럼 번성할 것이다. 저희가 이러한 메시지를 깊이 마음속에 새겨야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 재산, 돈, 인맥, 권력 이런 것이 높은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것을 그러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 돈이 많은 분들은 매우 마음속에 이러한 메시지를 새겨야 합니다. 돈과 권력과 재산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인맥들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의지해서는 그런 것들이 이 땅에서 잠시 편리를 줄 수 있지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늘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그것이 진리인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만 참된 평강을 내주십니다. 돈을 의지하고 자기의 능력, 인맥, 이러한 권력들, 이러한 것들을 의지할 때 그 안에 참된 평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참된 평강은 돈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참된 평강을 주시는 것이고 그 안에서 푸른 잎사귀처럼 번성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하고 있는 그 진실한 마음, 주님 사랑교회에서 아레카야자 식물을 키우고 마치 온실 자라는 너무나 잘 자라고 빛이 잘 들어오고 물과 양분이 잘 공급이 돼서 자라고 있는, 이렇게 잘 번성하기 위해서 식물이 빛과 물과 양분이 적절하게 필요하듯이 온도가 또 적절히 유지가 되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있습니다. 나는 죽고 오늘 찬송처럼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아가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희 안에 함께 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와 함께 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을 때 번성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성령님의 오심, 인간에 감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 안에서 성령을 감지하고 성령님이 오심을 임재할 때 기쁨을 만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꼴을 못 보는 인간 마귀 영들이 그럴 때에 태양한 방법으로 압력을 범하고 유혹을 하고 미혹을 하고 그러한 하나님과의 깊은 임재 안의 관계를 깨려고 하는 존재, 그들이 바로 사단 마귀 영들이시고, 그럴 때 말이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명하노니 어둠의 영들은 물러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명하노니 어둠의 영들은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명하노니 어둠의 영들은 붕괴될지어다. 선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주님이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주님이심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 되심을 저희 안에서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행하고 말하고 눈빛을, 그러한 모습이 성령 안에 있는 것이고 그러한 이들이 참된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분들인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들은 성령의 사람을 금방 알아보죠. 조금 교단이 다를지라도 성향이 다를지라도 인간이 다 같을 수가 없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기에 성령님 안에 있는 이들은 그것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한 이들은 푸른 잎사귀처럼 번성할 것이다. 영적으로, 근원적으로, 영적으로 자라는 것이다. 그러한 이들에게 물론 먹을 것, 입을 것 다 채워주심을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구할 때에 공중의 새를 먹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 의를 추구하고 이뤄가는 이에 먹을 것을 끊으시겠습니까? 전 우주를 소유하고 계신 분께서 그렇지 않으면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더욱더 온전히 의지할 수 있기로 저희가 살아가면서 고난, 위기, 어려운 상황들, 그런 모든 상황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인간관계, 자신이 꿈을 이뤄가는 그러한 과정, 삶의 일터에서 상황 속에서 어려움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러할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해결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러한 것들이 발목을 잡고 넘어뜨리고 있는 그래서 넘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할수록 어려움이 있을수록 자아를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 자신이 높아지려는 것이 아니라 더 낮아져서 하나님 안에 온전히 하나님 모든 것을 맡기고 모든 것을 의지하고 모든 것을 토로하고 그러한 삶, 의인의 삶인 것이고 푸른 잎사귀처럼 번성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한 이들은 자신의 가족을 결코 괴롭히는 일을 하지 않겠지요. 악인들은 자신의 가족을 괴롭히기도 하여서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어리석게 하고. 그래서 그러한 이들은 지혜로운 사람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 절에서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알고 그리하여서 의인은 하나님 경외하는 자이고 하나님 계명 안에 있는 자이고 하나님 전심으로 사랑하는 자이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자여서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 생명을 이뤄가는 것이지. 죽어있던 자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 어둠 속에서 헤매이는 이들을 빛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이들을 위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할 것임을 믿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이 함께할 것임을 믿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 보라, <clears throat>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고 하물며 악인과 죄인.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하시기 때문에 악인과 죄인은 반드시 그 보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거나 미워하거나 정죄하는 데 힘을 쏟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완전하십니다. 깃털만큼의 오차도 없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주님으로 믿고 늘 섬김으로써 성령님의 인도하심 안에 그러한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상속받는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늘 이런 잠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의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은 이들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회개의 서기를 하나님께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시는 이르기 전에 생명을 하나님께로 인도될 수 있는 축복이 온 땅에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온 땅의 모든 믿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은혜 충만하게 내려주셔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경외하며 하나님을 또 사랑하는 모든 시간들 되신 그런 축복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늘 완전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이 땅에서의 어려운 상황과 혹은 인간관계에서의 어려움 혹은 꿈을 이루어가는 삶 속에서 터전에서의 어려움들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고 마음 중심을 잃지 않고 늘 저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게 그분의 완전하심을 바라보고 완전하심, 거룩하심, 성실하심이 저희 안에 거하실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의인으로서 그 믿음 안에서 의인으로 칭함을 얻으면서 생명나무 어둠 속에서 방황하고 있던 죽어있던 영혼들을 생명을 얻게 하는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